일곱 성인의 소환, 카드 스킨을 주문 제작하러 왔어.
분위기를 망친 것 같네요. 콜레이!
풍차도 일종의 대풍 기관이잖아. 완전 재밌어. 어, 안 웃겨? 알겠어. 머리를 좀 써봐.
분위기를 망친 것 같네요.
알겠어.
죄송해요.
난 또 페이몬이 낙락베리를 많이 먹은 줄 알았지. 안 웃겨?
분위기를 망친 것 같네요.
알겠어.
아, <laughs>
낙락베리를 먹고 땅에 낙.
아, <laughs>
어, 아.
죄송해요. 그 논리대로라면 뚠뚠 복숭아를 먹으면 뚱뚱해져야 되는 거 아니야?
난 모험가 사이노니까.
죄송해요.
어, 안 웃겨? 알겠어.
이런 걸로 유명해지고 싶은 거야?
완전 재밌어.
이렇다니까. 자기가 재밌다고 생각하는 말을 상대가 받아들일 때까지 반복한다고.
농담 몇 개만 더 들려줘.
농담? 내 농담이 마음에 든 거야? 알겠어. 높이 쌓기.
뭐?
갑자기 생각났는데 음식 이름이 왜 높이 쌓기일까? 흔히 볼 수 있는 작명법이 아니잖아. 그럼 낮게 쌓기도 있는 건가?
죄송해요. 우와, 너무 썰렁해서 말이 안 나올 정도인데.
콜레이, 오기 전에 콜 해야지.
부탁이니까 그런 썰렁한 말장난은 제발 그만해.
알겠어.
이런 걸로 유명해지고 싶은 거야?
그래도 사이노 씨의 농담보다 여행자와 페이몬의 대화가 더 재밌어.
내 농담이 그렇게 어려워?